오늘 의구지 먼저 가, 가뿐하게 잡아보자. 안녕. 음... 어! 미친! 실화냐? 개빨리 나옴. 야, 이거지. 너무 좋고. 아, 한 마리 더 해야겠는데? 너무 빨리 나왔어.
님 왜 제 이로치운 뺏어가요?
내 거야, 내 운이야.
돌려줘요, 내 이로치운.
내 운이야. 가져가지 마. 후원 감사합니다. Yes! 무엇이든 통째로 집어삼키는 습성이 있다. 지나치게 큰 먹이를 삼켜서 먹어하는 의구질수록 강하다. 아, 이러면 한 마리 더 해야겠는데요? 근데 의구지 일단 구경부터 하고 갑시다. 징표 있나? 징표도 있어. 미친 거 아니야? 어? 아, 졸린 의구지. 좋아요. <laughs> 개멍청하게 생겼네?
책상에 먹을 거 있지.
없어 없어. 하나도 없어 먹을 거. 가나요 피카츄? 어! 울고 왔다 피카츄. <laughs> 아, 피카츄는 안타깝게도 이로치는 아니었습니다. 어, 피카츄를 내뱉고 끝났네요. 음. 어우, 너무 빨리 잡혔어요. 바로 이어서 어, 이번에 벌차이 한번 잡아볼까 합니다. 벌차이는 이로치 색깔이 약간 머리 부분이 보라색으로 되는 건데요. 색깔이 벌차이 없어요. 깔깔깔깔. 끼님 캠 켜고 방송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안 알려줄래요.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야. 누가 볼까 무서워. 야, 적당히 좀 해. 이 장동건들아. 그만들 좀 해, 이 조인성들아.
야, 강동원 진짜 그만해라 휴.
야, 그만해 한효주. 적당히 하라고 한효주. 해골색이 완전 흰색이에요. 아, 이거 해골이야? 알 아니었어? 원래는 안 맞는 게 최고 베스트야. 어, 쟤 아니에요? 아닌가? 얘 같은데? 맞지? 우와! 나 오늘 왜 이렇게 잘 나와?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잘 나오고. 적당한 해골을 찾아서 엉덩이를 방어하는 습성이다. 어, 난 이게 알인 줄 알았어. 알. 알을 깨고 나왔는데 다 못 깬 거지. 와, 진, 와, 진짜 승깔 있게 생겼다. 쌈딱같이 생겼어. 쌈딱. 맛있겠는데 근데? 아, 이렇게 핑크가 되는, 약간 보라빛이 되는군요. 목에 털 색깔 이런 게. 와, 진짜 약간 승질 진짜 개더러운 동네 주민같이 생겼어. Nope. 어, 얘 왜 감정 표현이 없는데요? 어? 얘는 감정 표현이 없어요, 님들. 그러니까 화난 거밖에 감정 표현이 없음. 야, 이건 버그, 버그겠지, 이거는. 오늘 저번에 못 잡았던 불켜미 잡아볼 겁니다. 밤에만 나와요. 쉔장. 그러면 얘를 일단 밤으로 바꾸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십육 시 십오 분으로 하면은 삼십 분 유지돼요?
칼데아는 십삼 시, 아, 십오 시 오십오 분이 낮이고 십오 시 이십 분이 밤. 어, 감사합니다. 어, 여기 나왔다. 불켜미 대발. 좋아. 불켜미의 불빛은 사람이나 포켓몬의 생명력을 빨아들여 타오르고 있는 것이다. 그냥 이로치 작업하는 것도 생명력 빨아들이고 있는데 지금 이 녀석도 내 생명력을 빨아먹고 있네? 불꽃으로 뜨거워진 몸은 약간 따뜻하다. 미아의 손을 잡고 영계로 데리고 간다. 와, 이 해골몽이랑 좀 비슷한 게 있네. 맞아요. 십사 일날 남천. 야! 얘 아니야? 야, 그래. 확실히 나오는 날이 있다니까. 안 되는 날 계속 붙잡고 있어봤자 뭐해. 어? 그때 켜나간다고 거의 두 시간을 날렸는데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짜잇! 좋았어. 웃는 표정. 오, 둠칫 둠칫. 둠칫 둠칫. 승질난 거. 자는 거. <laughs> 자는 게 진짜 귀엽네. 불 크기가 조그매져. 어, 얘 이름 뭐였더라? 아, 램프라. 아하. 자, 샹델라입니다. 이게 뭐가 아쉽냐면은 이 촛대 있지, 검정색 부분. 저게 약간 다른 뭐 주황색 계열로 바뀌었다면은 좀 멋져 보였을 텐데, 아, 애매하게 불 색깔만 바뀌어가지고. 음. 어? B만 잡으면 이제 베스나이 남네? 오케이, 그럼 우리 B 잡으러 갑시다. B. 구독, 좋아요. 와! 대박이다. 이거 뭐 오늘 날인디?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죠. 아무래도 어, 잠깐만. 나이스. 야, 씨, 그냥 보내버릴 뻔했네. 아이, 귀엽다. 좋아! 나이스. 유성이 반짝거리는 심야에 지그시 하늘을 바라보는 모습은 고향의 기억을 떠올리는 것 같다. 얘 약간 그건가? 외계에서 온 포켓몬 그런 썰이 있나? <laughs> 야! 커비 같아, 커비! 귀 달린 커비다. 웃는 모습. 아, 귀여워. 못 참겠다. 못 참고 사진을 찍어버렸다. 화났음. 이게 화난 거야? 전혀 타격이 없는데? 잔다. 어, 완전 커비 같아. 야, 삐 녀석. <laughs> 픽시로 진화했습니다. <laughs> 와! 어, 좀 신경 좀 썼는데? 이건 화난 건데 역시 하나도 안 무섭죠?
<laughs> 미쳤다. 밟아. <laughs> 아무튼 좀 베스나이가 이제 빡센 게 남았습니다. 스칼렛 바이올렛에서 베스나이 음, 잡을 건데요. 아마 좀 잡기 힘들 거예요. 되게 찾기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이로치가. 그래서 하다가 안 되면은 음, 레알세에서 잡든가 해서 마지막으로 이제 베스나이 잡고 북신도감, 이로치 도감 완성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 Thank you.